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필리핀 마닐라 뉴포트 월드 리조트에서 제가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해준 나만의 에이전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마닐라 4대 메이저 카지노 호텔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이 영상이 여러분의 여행을 훨씬 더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단순한 서비스를 넘어선 개인 맞춤 케어가 무엇인지 제가 직접 경험한 생생한 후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1. 에이전트 서비스. 뉴포트 월드 리조트 여행의 핵심? 여러분, 뉴포트 월드 리조트는 마닐라 국제공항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뛰어난 접근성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5분 만에 5성급 호텔에 도착하는 경험 정말 최고였어요. 리조트 안에는 카지노는 물론 다양한 호텔 브랜드, 쇼핑몰, 극장, 레스토랑 등 없는 게 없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가까우니까 예약하고 가면 되겠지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렇게 큰 복합 리조트에서는 자칫 헤매거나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 놓치기 쉽더라고요. 특히 호텔 객실 가격이 상당한데 어떻게 하면 이 모든 걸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역시나 에이전트 서비스를 떠올렸습니다. 뉴포트 월드 리조트 여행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초이스나인 에이전트를 만나고 바뀐 뉴포트 월드 리조트 여행. 제가 뉴포트 월드 리조트에서 최고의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건 전적으로 초이스나인 에이전트 덕분이었습니다. 초이스나인의 뉴포트 월드 리조트 여행 계획을 말씀드리자마자 저에게 딱 맞는 전담 에이전트가 배정되었어요. 이분은 제가 마닐라에 도착하기 전부터 출국할 때까지 제 여행의 모든 순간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가장 먼저 좋았던 건 에이전트님 덕분에 메리어트 호텔 마닐라의 럭셔리 프리룸 혜택을 받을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최고급 메리어트 객실을 무료로 이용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혜택이죠. 이 외에도 현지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미리 조율해주고 저에게 맞춰서 서비스를 제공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단순히 예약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저의 뉴포트 월드 리조트 여행을 최적의 편리함과 만족도로 만들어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3. 왜 뉴포트 월드 리조트에서 나만의 에이전트가 필요한가? 뉴포트 월드 리조트에서 나만의 에이전트가 왜 필수인지 제가 직접 경험한 세 가지 핵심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공항에서 호텔까지 논스톱 최고의 이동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뉴포트 월드 리조트는 공항 바로 옆이라 이동이 정말 중요한데 에이전트님이 공항 픽업부터 호텔 체크인까지 모든 과정을 매끄럽게 도와주셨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헤매지 않고 편안하게 호텔로 직행할 수 있다는 건 여행의 피로도를 확 낮춰주는 엄청난 장점이었어요. 이런 시작부터 끝까지의 완벽한 케어는 혼자서는 절대 누릴 수 없는 서비스입니다. 둘째, 리조트 내 모든 시설을 간편하게 이용하는 마스터키입니다. 뉴포트 월드 리조트는 다양한 호텔 브랜드와 쇼핑몰, 극장 등이 연결되어 있는 거대한 공간입니다. 에이전트님은 제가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리조트 동선을 짜주시고 레스토랑 예약, 공연 정보 등 필요한 모든 것을 한국어로 편하게 도움받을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마치 나만의 컨시어지가 생긴 느낌이었습니다.
시간을 아끼고 효율적으로 리조트를 즐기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었죠. 셋째, 예상치 못한 문제까지 해결해주는 든든한 해결사입니다. 해외여행에서는 언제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릅니다. 갑자기 몸이 아프거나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혼자라면 정말 당황스럽겠죠. 에이전트님은 그런 상황에도 제가 걱정 없이 여행에 집중할 수 있도록 든든하게 뒤를 봐주셨습니다. 말 그대로 나의 편이 되어주는 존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심리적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결론, 뉴포트 월드 리조트 에이전트와 함께라면 당신도 최고의 경험을. 뉴포트 월드 리조트는 그 자체로도 편리함과 즐거움이 가득한 곳이지만 초이스나인 에이전트 서비스와 함께라면 그 가치가 10배, 100배 더 커진다고 확신합니다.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나만을 위한 맞춤형 케어와 든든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경험입니다. 여러분도 다음 마닐라 뉴포트 월드 리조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초이스나인 에이전트에게 문의해보세요. 저처럼 와, 나도 뉴포트 월드 리조트에서 이런 에이전트 서비스 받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럭셔리 마닐라 여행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필리핀에서 안전한 환전과 역송 그리고 에이전시 서비스를 찾으신다면 초이스나인을 찾아주세요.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 상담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영상 상단에 카카오톡 친구 추가 또는 텔레그램 그리고 필리핀 번호로 연락해주셔도 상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